안녕하세요. 행복이네 힐링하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원래 폼롤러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요. 이날 행복이가 내려놓기만 하면 계속 찡찡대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아기를 안고서 할 수 있는 요가 동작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굿모닝 스트레칭은요, 육아를 하시는 엄마들에게도 좋고 임산부 분들에게도 좋고요. 그리고 직장인들, 우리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있는 직장인들이나 대학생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자세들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육아를 하는 엄마들, 그리고 임산부, 직장인, 대학생분들 중에서 허리가 조금이라도 안 좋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놓치지 말고 꼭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 알려드릴 동작은 요가 자세, 비라바드라아사나라고 불리는 전사 자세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두 다리의 간격은 나의 어깨 넓이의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앞에 있는 다리가 직각으로 접힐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뒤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쫙 펴주시는데 이때 중요하신 점은 뒷다리 저 발 모양 보세요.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사선을 향해서 발가락이 쭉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발바닥 바닥에 눌러주셔야 돼요. 저는 아기를 안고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바운스를 주면서 진행했는데요. 원래는 그냥 고정 상태, 앞다리 무릎 구십 도 접고 뒷다리 무릎 쫙 펴신 상태에서 발가락 사선으로 살짝 사십오 도로 틀어주시고 발꿈치까지 바닥에 붙어 있는지 잘 체크해 주시기. 이 동작을 혼자서 진행하시는 분들은 양팔 머리 위로 만세 들어 올리시고 두 손 합장해 주신 상태에서 나의 시선은 엄지 손끝을 바라보시면 좋아요. 저처럼 이렇게 아기를 안고 진행하시는 엄마들은요, 약간의 바운스를 주면 아가들이 아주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만 이렇게 홀딩 해주세요. 카운트는 마시고 내쉬는 숨을 한 번으로 정해서요. 열 번씩 두 세트 또는 세 세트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매우 어렵습니다. 자, 이제 보여드릴 동작은 장요근 스트레칭이에요. 이 스트레칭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면 행복이가 발로 저를 처음에 딱 차는 저 부위, 어, 저기가 장요근이라고 해요.
오래 앉아있거나 아기를 계속 안고 계시는 엄마들은 허리가 굉장히 불편하신 걸 느끼실 수 있는데요. 허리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 장요근이 단축되어서 허리가 아픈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레칭 아침마다 꼭 해주시면 좋아요. 포인트는 단축되어 있는 장요근을 늘려줌으로써 허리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 직장인들한테 정말 좋은 스트레칭 중에 하나예요. 자, 동작 설명 디테일하게 드릴게요. 앞에 있는 다리는 구십 도로 접어주시고 뒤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바닥에 붙인 상태, 정강이와 발등까지 바닥에 쫙 붙여주시면 좋아요. 자, 엉덩이를 밑으로 꾹 눌러 내리시는데 이때 포인트는 이 무릎, 앞에 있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상에 있는지 잘 체크하셔야 돼요. 무릎보다 발목이 더 앞으로 나와 있거나 너무 무릎 안쪽으로 발목이 들어가 있으면 무릎에 무리가 가게 되겠죠. 저는 아기를 안고 있느라 어깨가 자꾸 굽어져서 이렇게 두 손 등 뒤로 깍지 끼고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어깨도 같이 스트레칭 해줬어요. 제가 지금 손으로 문지르고 있는 이 부위 장요근, 그 부위가 찌릿찌릿하고 당기는 느낌이 드시는 게 맞아요. 조금 더 내려가서 골반을 확장시키는 동작을 진행했어요. 이 동작은 제가 임산부일 때 많이 했던 동작이에요. 지금 제 몸에 가려져서 무릎의 위치나 제 발의 모양이 지금 보이지 않는데요. 무릎은 옆으로 더 돌려낸 상태고 발날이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방향을 바꾼 부분에서는 잘 보이실 거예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반대쪽 장요근 스트레칭 하는 모습이고요. 앞에 나와 있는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상에 있는지 꼭 체크해 주시기 잊지 마세요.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내리고 뒤에 뻗어 있는 허벅지 앞쪽 같이 당겨지는 느낌 드시는지 체크하시기. 천천히 내려와서 골반 확장하는 동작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무릎을 옆으로 돌려내고 발날이 바닥에 붙을 수 있도록 이 동작을 진행하고 나시면 골반이 시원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는 거는 편안해 보이지만 직접 하실 때는 처음에는 고통스럽다는 거, 하지만 끝까지 호흡과 함께 진행하셔야지 시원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카운트는 따로 정해드리진 않을게요. 천천히 여유를 갖고 진행해 보세요. 다음 동작은 비라아사나라고 하는 영웅 자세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자세 한 번쯤 다 보셨죠? 엉덩이를 바닥에 붙이는 게 포인트고요. 두 무릎을 붙일 수 있으면 붙여주세요. 생각보다 힘들어요. 종아리는 허벅지에 눌리지 않게 저렇게 옆으로 뻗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때 발등의 위치가 중요해요. 너무 아프신 분들은 지금 제가 옆으로 펼쳐낸 것처럼 발목을 틀어주시고, 가능하면 발등 바닥에 꾹 붙을 수 있도록 계속 유지해주세요. 옆에서 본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영웅 자세는 골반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는 요가 자세이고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척추가 펴져 있는 상태, 구부러지면 안 돼요. 펴져 있는 상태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아기를 안고 진행하기에도 좋은 자세예요. 골반뿐만 아니라 발등이 바닥에 눌림으로써 발목도 시원하게 풀어주는 자세이기도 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여성분들 중에 치마 입고 계실 때, 걷고 있을 때 치마가 돌아가는 현상을 경험하신 분들은 골반이 비대칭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렇게 골반 균형을 맞추는 동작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 전 영상 제가 첫 번째 영상에 올렸을 거예요. 골반 균형 맞추는 현자세, 소머리 자세도 꼭 같이 해주세요. 한 다리 한 다리 앞으로 가져오시고 발목을 충분히 풀어주세요. 동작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행복이가 급 피곤해하는 바람에 바로 재우러 들어갔어요. 오늘 동작은 여기까지이고요. 집에서 육아하시는 우리 엄마들, 밖에서 하루 종일 일하시는 우리 아빠들, 그리고 요즘 많이 힘든 취준생분들, 운동할 시간 많이 없으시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아침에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열어보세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분명 더 좋은 일들이 찾아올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또 만나요.